뭐가, 뭐가 이렇게 그렇게 막 할 말이, 어? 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팔일입니다. 음력 시월 이십오일 을해일 대지날 금요일입니다. 일 년 중 삼백이십이 번째 만난 날 우리 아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고 엎드려 인사, 아이고 그래 잘했네. 엎드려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했어요. 오늘 탄생화 한번 보겠습니다. 탄생화는 산날입니다. 산날이가 탄생목이고 탄생화고 탄생석은 암소피라이트라고 합니다. 암소피라이트. 탄생목은 밤나무가 되겠습니다. 오늘 주변에 일어난 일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천삼백구십사 년도 조선왕조 한양으로 천도했습니다. 한양의 서울이 조선이 세워진 날이 오늘이 되겠습니다. 또한 천팔백팔십사 년도 한국 최초의 우표가 발행된 날이기도 합니다. 홍영석 선생에 의해서 천팔백팔십사 년 사월 이십이일 고종 황제의 칙령으로 우정총국이 설치됐고요. 천팔백팔십사 년 십일월 십팔일 우정총국이 업무를 개시함으로써 우리나라 최초로 우표가 발행, 탄생하게 됩니다. 이때 발행된 우표가 무늬우표라고도 합니다. 무늬우표란 당시의 화폐 단위가 일문, 이문 이렇게 문이었기 때문에 후에 수집가들에 의해 붙여진 이름이라고도 합니다. 무늬우표는 오 문짜리, 십 문짜리, 이십오 문, 오십 문, 백 문 이래서 다섯 종류로 일본 정부 일본 대장성인 인쇄국에서 의뢰해 제작하여 우정총국의 개시와 함께 판매할 예정이었으나 우정총국 개시일인 오늘 오 문과 십 문만 도착하고 나머지 이십오 문, 오십 문, 백 문은 도착하지 않아서 첫날 최초의 오 문과 십 문이 우리나라의 우표로서 최초라고 전해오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첫 금강산 관광이 열렸습니다. 유람선이 출발했죠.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팔일 오후 다섯 시 사십사 분 동해항에서 실향민과 관광객, 승무원 등 천사백여 명을 실은 이만 팔천 톤급의 대형 유람선 현대 금강호가 북한 장진항을 향해서 붕붕 고동소리를 울리며 출항했습니다. 분단 반세기 금당의 땅을 향하여 닻을 올린 금강호는 두 시 오십, 두 시간 오십 분 만에 북한 한계선을 넘었고요. 십구일 오전 여섯 시 금강산의 관문인 장진항에 닿았습니다.
이천오 년도입니다. 부산에서 APEC 정상회담이 제십칠 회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담은 이천오 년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일월 십구일까지 대한민국 부산광역시 누리마루에서 개최됐습니다. 기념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약의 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국회 의결로 유월 이십일 약사법의 제이 조의 이 약의 날이 신설됐다고 보면 됩니다. 내용을 보면 첫째, 국민의 생명, 신체 및 건강상의 안전을 확보하는 의약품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고 적절한 정보 제공을 통하여 의약품의 오남용을 방지하기 위하여 매년 십일월 십팔일을 약의 날로 정한다고 정해져 있습니다. 생일 맞는 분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구름도 울고 넘는 울고 넘는 저 산 아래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었건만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산골짜기엔 물이 마르고 기름진 옥, 문전옥답 잡초에 묻혀있네. 이 노래를 부른 분입니다. 오기택 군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십일월 십팔일 날 났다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올해 이십삼 일 사망한 가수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십일월 십팔 일 전남 해남군 북일면 흥촌리에서 아버지 오월봉과 어머니 주장학 사이에 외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동아백화점 현 신세계백화점에서 구복수가 운영하던 동아예술학원에서 노래를 배우던 중 천구백육십일 년 제일 회 케이비에스 직장인 콩쿠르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이 계기가 돼 가수로 데뷔했습니다. 마드로스 박, 아빠의 청춘, 영등포의 밤 등 많은 히트곡을 내면서 천구백육십 년대 최고의 인기를 누린 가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 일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고요. 이천십 년 영등포에서 영등포의 밤 노래비를 세운 비가 있고요. 사망하는 그날까지 평생 미혼으로 살았습니다. 전 재산을 고향의 해남고등학교에 기부하겠노라고 유언을 남기고 떠난 분입니다.
배우입니다. 최재성 배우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십일월 십팔일에 태어난 배우죠. 원래는 복싱 선수 지망생이었지만 최재성의 부모님은 복싱 선수를 하면 매를 너무 많이 맞는다는 이유로 재성이 복싱 선수가 되는 것을 매우 강하게 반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재성 씨는 복싱 선수 대신 배우가 됐다고도 하고요. 천구백팔십이 년 연극 배우로 첫 데뷔를 해 이듬해 천구백팔십삼 년도 케이비에스 십 기 공채 탤런트로 정식 입문했습니다. 원래 복싱 선수 지망생이기 때문에 아마추어 복싱 선수 자격은 가지고 있고 아버지는 최상현 연극 배우입니다. 연극 연출가이기도 하고 케이비에스 피디였던 분입니다. 부인은 황세옥 씨며 가수였습니다. 배우 최진실과 최진영과는 육촌관계라고 합니다. 가수입니다. 신지 가수죠. 본명은 이지선 씨, 천구백팔십일 년 십일월 십팔일 인천 부평구 청정동 출신의 가수 겸 방송인입니다. 삼 인조 혼성그룹 코요태 멤버이고 메인 보컬을 맡고 있었죠. 데뷔 이전에는 김원준 팬클럽 회장이었다고도 하고요. 코요태의 팀 멤버인 김구가 아, 김원준과 같이 오인조 그룹인 베이를 결성해서 활동했기 때문에 신지, 김구, 김원준 셋이 서로 아는 사이였다고도 전해오고 있습니다. 배우입니다. 윤박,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십팔일 날 태어난 배우죠. 이름이 특이해서 많은 사람들이 교포 혹은 예명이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해외에 살다 온 적도 없고 예명이 아닌 본명이라고도 합니다. 중학교 시절 배우로서 진로를 결정한 후 예술고등학교 진학을 시도했지만 아버지의 강한 반대로 일반 학교를 진학한 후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극원 연기과를 진학했다고 합니다. 엠비씨 대학가요제 출신이고요. 데뷔를 늦은 나이에 했음에도 불구하고 극중 미미한 활약으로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했지만 이천십삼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굿닥터에서 악역 우일규 역으로 얼굴을 비치기 시작하게 되고 이천십사 년 같은 방송사 드라마 가족끼리 왜 이래 차 강재 역으로 인지도가 상승해 주연급으로 캐스팅되고 있습니다. 기일 맞는 분 한번 보겠습니다. 오셨다 가신 분입니다.
운허당 용하 스님입니다. 천팔백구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 평안북도 정주군 신안면 안흥리에서 태어나셨고요. 아버지는 이종빈 씨고 어머니는 백천조 씨입니다. 성명은 이학수이나 뒷날 이시열로 개명했다고 합니다. 법호가 운허이고 운허당이죠. 법명이 용하 스님입니다. 춘원 이강수와는 육촌지간이라고도 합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강원도 해양군 봉일사에 은신하다가 이해 오월 경송 스님을 은사로 고성군 유점사에서 득도했으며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유점사 강원에서 불교 초등과를 이수하고 절에서 서기를 봤다고 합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오월부터 구월까지는 동래 범어사 강원에서 진흥 스님에게 사교과를 배운 뒤 천구백이십육 년 이월 청담 스님과 함께 전국 불교 학인대회를 서울 안암동 개원사에서 개최해서 학인연맹을 조직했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이월부터 이듬해 사월까지는 서울 개원사 강원에서 석전 스님에게서 대교과를 배웠고 천구백이십구 년에는 다시 만주로 건너가 봉천 보성고등학교 교장에 취임했으며 천구백삼십 년 구월부터 조선혁명당에 가입하여 조국 광복을 위해 활동했던 분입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이월에 경기도 양주군 봉선사에 강원을 설립하여 후진 양성에 노력한과 천구백오십구 년 시월에는 봉선사 주지에 취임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에 동국역경원을 설립하고 초대 원장이 됐고요. 열반에 드는 날까지 대장경, 어, 역, 그, 국역 사업을 위하여 혼신의 힘을 기울여 한국불교 역경사의 길이 빛날 업적을 남겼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에는 국내 최초로 불교 사전을 편찬하셨고 천구백육십이 년은 종교인으로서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문화훈장을 받았으며 천구백칠십팔 년에는 동국대학교에서 명예철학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십일월 십팔일에 봉선사에서 나이, 나이 팔십구 세에 법납 오십구 세로 입적을 하신 스님입니다. 권투 선수입니다. 아깝게 경기장에서 사망한 선수입니다. 어, 권투선 천구백오십육 년 강원도 고성에서 다섯 자녀의 막내로 태어난 김득구 씨입니다. 두 살 때 아버지가 사망했고 어머니는 세 번 결혼을 했습니다. 원래 이름은 이덕구였으나 천구백육십칠 년 어머니가 김호일과 결혼해 그의 호적에 입적하면서 김득구로 개명했다고 합니다.
가난하게 자랐으며 천구백칠십이 년 이복 형제들 간의 갈등으로 열일곱 살 나이로 가출해 서울로 상경하게 됩니다. 권투 선수가 되기 전에는 구두닦이, 투어 가이드 등의 허드렛 일을 하면서 살았고 검정고시로 응해서 천호 상업전수학교에 진학하기도 했습니다. 세계 타이틀에 도전하게 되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이영미와 약혼했고요. 레이 맨시니와 김득구의 타이틀전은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 십삼일 한국 시간 십사일 미국 라스베가스 시저스 팰리스에서 열렸습니다. 당시 상황을 보면 구 회까지는 김득구가 맨시니와 호각에 가까운 멋진 승부를 펼쳤지만 구 회 십 회 때부터 체력이 고갈되고 난타를 허용하게 됩니다. 그 후 십일 회, 십삼 회에 걸쳐 계속 수세에 몰리면서 정신력을 버텨내기 힘들었습니다. 십사 회의 심판이 케이오를 선언하며 맨시니의 승리가 확정됐습니다. 맨시니가 승리의 세리머니를 하는 동안 김득구는 다시 의식을 잃고 쓰러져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뇌출혈에 대한 처치와 혈전 제거를 위해 두 시간 만에 걸친 뇌수술을 받았으나 결국 뇌사 상태에 빠지고 말았죠. 오 일 뒤 당시 라스베가스에 도착했던 어머니의 동의를 받아 산소 마스크를 떼어내고 장기 기증을 하면서 향년 이십육 세를 끝으로 돌아오지 못할 길을 떠났습니다. 그가 죽은 지 몇 달 후인 천구백팔십삼 년에 유복자 김지원이 출생했죠. 아들 김지원은 현재 치과 의사가 되어 일하고 있습니다. 김득구가 세상을 떠난 뒤 모친은 우울증에 빠졌다가 삼 개월 뒤 내가 가난해서 아들이 복싱을 시작했다. 결국 내가 아들을 죽인 것이다고 유언 쓴 유서를 남긴 뒤 농약을 마시고 아들 뒤를 따랐다고 합니다. 세계 권투평의회 더블유비씨에서는 김득구의 사망 사건을 계기로 십오 라운드 경기를 십이 라운드로 줄였고요. 라운드 사이의 휴식 시간도 육십 초에서 구십 초로 늘렸고요. 스탠딩 다운제를 도입했고요. 김득구가 사고를 당한 복싱 기구인 세계권투협회 더블유비에이에서도 천구백팔십팔 년에 그 뒤를 따랐으며 아이비에프 역시 천구백팔십구 년에 변경을 시행해서 이천십일 년이 돼서야 맨시니는 김득구의 유족과 만남을 가졌는데 진심으로 용서를 비는 맨시니와 한평생 죄책감에 시달려온 맨시니를 용서하고 위로하는 김득구의 아들에게 이제야 오랜 세월 동안 가졌던 마음속의 죄책감을 조금이나 덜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맨시니의 많은 말은 많은 올드 복싱 팬들의 심금을 울리는 일이었고 그의 아들 치과 의사도 로 자라서 무한히 잘 성장을 했습니다.
이천오 년도 이윤형이 자살했습니다. 그럼 이윤형이 누구냐? 이건희 씨의 삼녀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사월 이십육일 서울에서 태어났죠. 이천오 년 십일월 십구일 날 사망했습니다. 삼성그룹 회장 이건희의 막내딸로서 이천오 년 미국 유학 중 자살을 했습니다. 삼성그룹 창업주 이병철 손녀이자 이건희와 홍라희의 막내딸이기도 합니다. 이천오 년 십일월 십팔일 미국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나이는 스물다섯 살이었습니다. 예원학교, 예원, 대원 외국어고등학교, 이화여자대학교 인문과학대학 불문과를 졸업하고 미국 뉴욕 대학에서 아트 매니지먼트 과정을 유학생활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재벌가의 딸답게 어렸을 때부터 오빠 언니들과 함께 부친인 이건희 회장에게서 삼성 에버랜드 주식 이십일만 주 팔 점 삼칠 퍼센트, 삼성 씨디에스 주식 이백오십칠만 주 사 점 육 퍼센트, 삼성 네트워크스 주식 이백구십사만 주 이 점 팔일 퍼센트 등 많은 재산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이십 대 중반 나이인 이천사 년 국내 재산 순위 삼십이 위, 약 그때 돈으로 천오백억 원을 평가할 금액이었습니다. 오빠 언니들과 함께 막강한 재력가가 된 것이죠. 사망 후 이 재산은 모두 삼성재단에 증여됐다고 합니다. 오빠인 이재용과는 열한 살 차이가 나고요. 바로 윗언니인 이서연과도 여섯 살 차이가 나는 늦둥이였습니다. 이천오 년 십일월 십팔일 뉴욕 맨해튼에서 있는 아파트에서 이윤형이 전기줄로 목을 매 숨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부검 후 시신은 엠버밍 처리를 한 뒤 한국에 도착해 장례식은 원불교식으로 치렀고 이후 화장했다고 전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또 불교의 부처님 말씀 하나 전했습니다. 말을 제압할 강한 힘이 생기는 진언입니다. 우리 주위에서 귀신이나 마나 모든 게, 어, 저희들을 해치는 모든 것을 제압, 누르기 위한 지입니다. 옴 오르니 사바, 일명 항마진언이라고도 합니다. 옴 오르니 사바를 많이 외우든가 쓰든가 들으시면 여러분들 정신, 정신이 건강해질 것입니다. 오늘 또 남은 시간 여러분 알뜰살시게 여러분들을 위하는 좋은 날 만들고 좋은 시간 되십시오. 또 건강한 모습으로 내일 여러분들과 또 다시 만나기를 약속하면서 저희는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미야, 인사해줘. 앉아서, 앉아서. 네.
안녕히 계세요.